안녕하세요, 규입니다. 요즘 화제가 되고 인기가 많은 게임 애니디멘션. 이 게임에서는 처음에는 여기 데쿠, 나루토, 손오공, 루피, 그리고 갓치고, 이치고라 하죠? 네. 여기에서는 다들 루피 이렇게 할 거예요. 뭐 자기가 좋아하는 최애 캐릭터 이런 거 하는데, 처음에 시작할 때는 좀 뭔가 쉽고 이런 걸 좀 빠르게 레벨업하는 걸 좋아하실 거예요. 그렇죠? 그럼 갓치고를 선택해야 돼요. 갓치고는 이게 처음에는 진짜 좋아요. 처음에는 이게 나루토도 써봤는데 좋고, 그 중에 갓치고가 제일 좋아요. 이렇게 이거랑 이거 끼면, 이거 덱을, 이거 카드 끼잖아요? 그러면 음, 사기는 아니고 엄청 높아요. 하드모드도 뭐 깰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갓치고를 선택해주세요. 그럼 안녕!